안녕하십니까. 썰래발TV 썰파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서울 현충원 안에 동작릉이라고 불리웠던 조선시대 후궁의 묘가 있습니다. 조선 11대 임금 중종의 후궁으로 조선 14대 선조의 할머니인 창빈안씨 묘입니다. 오늘은 썰래발학교 능탐방팀과 창빈안씨가 누구이며 어떠한 이유로 현충원 안에 안장되어 있는지를 함께 썰을 풀어보겠습니다. 창빈안씨의 본관은 안산이며 경기도 시흥에서 중종 반정의 원종 공신인 안탄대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1507년 중종 2년에 9살에 궁녀로 입궁했으며 뛰어난 미인은 아니었지만 성품이 차분하고 행동거지가 정숙하며 중종의 어머니인 정현왕후의 신임을 받았습니다. 정현왕후는 안씨를 아들 중종의 후궁으로 추천하여 중종 15년에 안씨는 정오품 상궁에 배수되었습니다. 중종 24년에는 종사품 수건에 책봉받았으며 중종 35년에는 종삼품 수경까지 올랐습니다. 그 시절 안씨의 궁궐 생활은 눈에 띄지 않았고 품행이 단정해서 중종의 정실 계비인 문정왕후와도 잘 지냈다고 합니다. 중종과 슬하에 영양군과 정신옹주를 낳고 이어서 후대에 조선의 왕통을 이끌어갈 덕흥군을 낳아 이남 일녀를 두었습니다. 1544년 중종 39년에 중종이 57세로 승하하자 예법대로 비구니가 되어 인수궁에 물러나 있고자 했으나 문정왕후의 특명으로 궁중에 머물다가 명종 4년에 51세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안씨가 죽은 이후에도 문정왕후는 안씨의 세 자녀를 잘 돌보아 주었다고 합니다. 문정왕후의 외아들 명종의 아들 순회세자가 13세에 요절하고 후사 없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명종의 정실 인순왕후는 안씨의 자손이자 덕흥군의 삼남 하성군을 즉위시켰습니다. 왕위 계승 원칙상 서자 출신이 왕이 되는 것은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었으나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성군이 선택받게 되었습니다. 조선실록 등에 보면 명종이 덕흥군의 세 아들 하원군, 하릉군, 하성군을 불려들인 후에 머리의 크기를 살펴보고자 한다는 이유로 임금인 자신이 쓰는 익선관을 써보라고 명하였다고 합니다. 하성군의 형이었던 하원군과 하릉군은 바로 익선관을 써보았으나 막내였던 하성군만은 신이 왕이 쓰던 익선관을 함부로 쓸 수 없다 하며 삼가 물러났다고 합니다. 이를 본 명종은 하성군의 지혜를 더욱 기특하게 여겨 드디어 왕위를 전수할 뜻을 정했다고 합니다.
그 후 하성군이 14대 선조 임금이 되었습니다. 손자인 선조가 왕위에 오른 덕분에 안씨는 선조 10년 1577년에 내명부 정일품 빈으로 추존되어 창빈의 칭호를 받았습니다. 선조 이후 27대 순종까지 모든 조선의 국왕은 창빈의 직계 후손들입니다. 1549년 창빈이 죽자 아들 덕흥군은 경기도 장흥에 매장하였으나 그곳이 풍수상 좋지 않다는 말을 듣고 1년 만인 1550년 명종 5년에 과천 동작리로 이장했다고 합니다. 이장한 지 3년 만에 1552년에 하성군이 태어났습니다. 그 후 1567년에 하성군이 15살의 임금으로 즉위하자 이곳이 명당이라는 인식이 확산되어 세간에는 창빈묘를 동작릉이라고 높이 불렸다고 합니다. 묘소는 현재 서울 동작구 국립서울현충원 경내 후방에 있지요. 현충원보다 474년 앞서 조성된 묘역으로 서울시 유형문화재 54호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국립서울현충원 내에 명당 중 명당터로 꼽히는 이곳으로 묘역에 서면 바로 아래에 한강이 흐르고 멀리 남산과 북악을 넘어 북한산이 바라보이는 공작 포란형의 명당 자리라고 합니다. 묘의 배치와 규모를 통해 조선 왕실 후궁의 묘 제도를 알 수 있습니다. 묘소에는 곡장이 둘러진 봉분 앞에 묘비, 혼유석, 석등이 각각 일기씩 있으며 문석인이 한 쌍이 서 있습니다. 이장 후에는 130년 가까이 비석이 없었다고 하며 후궁 원묘에 보기 드문 신도비를 갖추고 있는 것이 좀 특이합니다. 비신은 하강암이며 신도비의 총 높이는 312cm로서 당시 몇 안 되는 정사각형 기둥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건립 연대는 비문 끝의 숭종 기원 후 56년으로 기록되어 있어 1683년 숙종 9년경에 세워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원래 후궁 묘지에는 신도비가 없지만 조선의 맥을 이었다는 공을 인정받아 신도비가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할머니의 묘의 발복으로 임금이 되었다는 풍수에 그 당시는 물론 지금까지 현충원의 명당을 지키는 수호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건국 후에 역대 대통령이 창빈을 중심으로 상하 좌우에 안장한 것도 이와 무관하지 않아 보입니다. 이승만, 박정희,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 등 역대 대통령들과 여러 국가 유공자들이 혈자리가 있는 창빈 안씨를 호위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재미있게도 풍수가들은 왕을 낳고 왕을 품은 곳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창빈묘 주변에는 대통령 4인의 묘가 있어서 대한민국 대통령들을 거느리고 잠들어 있기 때문이지요. 국립서울현충원이 가장 중심지에서 전후 좌우 4명의 대통령을 호위하고 수많은 장군과 병사, 국가 유공자들이 사방에서 바라보는 중심지에 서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서울 현충원 안의 동작릉이라고 불린 조선시대 후궁묘인 창빈 안씨묘에 관한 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썰래발TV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